욕설. 근데 이거 신고해도 안 잡아가던데? 신고해도 잘 안 잡아가던데. 와, 이거 뭔가 존나 세 보여. 미드 정글 딱 봐도 듀오 같은데. 어, 은신 들고 있는 거 어떻게 알아?
적에게 당했습니다.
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류난 열 개 잃어버려. 단조는 다섯 개를 못 이긴다.
아.
스타일 되었는데.
아니. 아, 아, 또.
내가 꺼진 방식은 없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이 교생상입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제. 아, 잘 탔다. 뭐야, 어디 갔어? 도망갔어? 그, 아, 이거 그거네.
버스 다시네.
어, 섭섭할 뻔했습니다. 간다고 말도 없이 가는 줄 알았잖아. 아, 유미가 나오면 어떡해. 응? 내가 supporting 할 건데 왜 네가 supporting 하려 그래? 미친년. 아니, 미친년이네 진짜. <laughs> 아니, 부럽다 씨발. 어? 되게 부럽네. 나도 저런 어? 연예인 같은 삶 살고 싶다. 아니, 나는 게임하면은 항상 야, 우리 팀 미드 박종우네, 씨발 박종우 닉단 애들은 하나같이 못하던데 에휴 씨발 막 이러면서 욕만 하던데.
내 크크.
나는 진짜 나 이때까지 방송하면서 나 이런 적 한 번도 없었어. 갑자기 선생님, 아 어떡해 팬이에요 선생님 이런, 방송 칠 년 하면서 나 이런 적 단 한 번도 없었거든. 어? 아 어떡해 팬이에요. <laughs> 진짜 씨발년 저거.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미친년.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올리브영 쿠폰 압수 이러니까 없지 크크.
아니, 존나 웃겨가지고 씨발 담배 피다가 콜록거렸네. 어?
아이고, 아니 너무 약한 거 아니야? 오리아나? 잘 피한다. 너 이거 맞았으면 전멸로 들어올라 했지? 씨팔년아. 어? 뻔하지. 아, 텔포든 오리아나거든? 와. 간다. 응, 쉴드! 할 수 있어! 아우, 쉣! 아, 근데 왜 킬이야? 아, 킬이어도 좋아. 좋아, 좋아. 무조건 좋아. 아.
킬도 줄게.
아, 그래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너무 좋지. 간다, 나는.
적을 처치.
아, 처형 나, 아니, 근데 왜 또 내가 킬이야, 이거 생각해보니까. 킬 나쁘지 않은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왜 내가 킬이야? 아, 맞다, 킬도, 주- 아, 깜빡, 깜빡. 오케이.
킬도 준다고.
아유, 고맙습니다. 깜빡했어요. 안돼, 안돼. 그, 날먹 충돌 이제 특징 나왔다. 날먹 충돌 특징. 아니, 아, 좋지 않아. 아니, 잠깐만. 야, 진짜 좋지 않아. 더블 킬 안 돼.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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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아군이 당했습니다.
종우형 이거 슈렐 써서 아군 뭉쳐있다 싶으면 슈렐 쓰다 버튼 한 번에 이만 오천 원 벌릴 것 같아.
어? 아, 잠깐만. 아, 야, 이게 안 맞네. 둘 다 맞을 줄 알았는데. 되게 웃긴 놈이네, 이 새끼, 이거. 응? 뭐 이런 놈이 다 있어. 뭐 어디에 저거. 녀석들이. 선수 뿌리지 말라고. 찍어봐! 이팔년아. 잘생긴 아니었어. 어허! 나 지금 무슨 오리아나?
유댄 나온 오리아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건방져 애들이.
돌아왔구나.
아, 고맙습니다. 근데
종우야 어시 미션은 내가 걸었는데 왜 어시 차별함.
저도 먹고 싶어요. 옷이 먹고 싶은데 옷이 안 들어오네? 아니, 파카 좀 똥 좀 쌌으면 좋겠는데? 왜 이렇게 잘하지? 이거를 이렇게 세게 해버리면은 게임이 너무 빨리 끝나잖아. 아, 이제 탈론 로밍 가는데 죽어라 그냥. 죽어. 이제 모든 것을 건 탈론의 배팅이 한번 어, 시작할 때가 됐는데 이걸 안 하나? 이 녀석들? 너네 그 용치는 순간 나락이다. 알고 있지? 아, 이거 보스로 틀었다. 가는 걸. 아니, 이건 근데 이게 더 나락일 텐데? 지금 제이스 텔도 탔어. 제이스 텔도 탔어. 자, 어시스트 됩니다. 어떡해.
적을
카이사님 어떡해요? 어떡해요? 좀 쓰세요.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포탑 방패가 소멸됩니다.
어시 하나 먹었나? 나이스. 안돼, 게임 더 해줘. 아, 자애로운 지구.
해적, 해적, 해적.
아이, 고맙습니다.
육 킬 먹을 동안 어디 한 개 먹었노? 쌍지지.
자애로운 지구, 보배로운 지구님 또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이거 리스트 안
파괴되었습니다.
피하고 뭔가 오나? 어, 왔었네 진짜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근데 톱날 단검이 세긴 세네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캬.
아이고, 또 고맙습니다. 한 번만.
아니 또 땄네.
<laughs> 어! 나 마나 없어! 아!
제압되었습니다.
잠깐만, 아, 이거 와드 씨발 없었으면 그냥 점멸로 도망갔는데 왜 와드가 있는 거야? 어? 아니, 이거 점멸만, 아니 와드만 없었어도. 아, 너무 억울한데? 애기야 가자 이러면서, 응? 둘이서 씨발 어 달달하네 아주 데이트하면서. 야, 부럽다 야. 라인은 스플릿은 안하고 그냥 정글 먹으면서 나들이 하고 있네. 아, 너무 부럽잖아 이거. 겸치 안 뺄게, 여기서 기다릴게요. 와, 씨발 미친거 아니야? 뭐냐고.
종우는 보자마자 서로 던져대려고 눈깔 뒤집혀서 환장하는데 리으리은 크크.
아니, 내 말이.
나이스 어시스트. 나랑 크는 것도 좀 별로거든 사실. 다같이 커야지. 아, 우리 이제리엘 bottom에서 진짜 혼자 유기당해가지고 타워 끼고 파밍하는 거 봐. 불쌍해 죽겠네 진짜. 아니 뭐하는 거야 씨발. 미친짓 하네. 어?
니가 저기서 가장 맛있어 보이나봐.
<laughs> 아이 진짜 그 그렇네 좀. 어? 그 게임 열심히 하는 사람들 어? 바보 만들어버리네. 어? 너 이제 못 남잖아. 일로와. 거기는 그레이브즈가 있거든?
적을 처치.
그렇지. 아, 이제 어시의 밸런스도 맞고 있어요. 자, 니네끼리 해. 나 배리어만 쓸래. 기분 나빠가지고.
전장의 화신.
아, 너무 너무 셌다. 야, 다시 다시 하자. 다시 하자. 가자. 야, 다시 하자. 너희도 주인공이 될 수 있어.
에이스하는 착한 거야.
아, 자애로운 지구, 보배로운 지구니. 아, 공격해. 가서 앞비전에. 그렇지. 앞비전에 공격해.
얘들아, 내가 종우 캐리 그림 그려주려고 왕미아나 성견 전형 어떤데?
아, 또 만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공격해. 힐 줄게. 쫄지마. 가자. 이 녀석들이. 가자. 와, 이거 영웅공 쳤다. 도망가. 어, 안 죽냐? 아. 나이스! 살러 올게요. 그렇지. 그렇지. 놔줄게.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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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아, 드디어 왔네. 아, 씨벌년. 어? 결국에는 잘하는 사람한테 타야지. 어?
어디 갔어? 아니, 그 사이에 집 가가지고 제이스 기다리고 있네? 이거는 선 넘었지. 뭐 하는 거야? 어쭈. 전멸.
아 형 오늘 카드 다 썼어. 모바일은 안 건드린다. 막발이다 입 벌려.
아이, 고맙습니다. 그 아까 짱짱 하다면서, 어? 벌써 끝나버린 거야? 뛰자! 뛰자! 달려가자! 그렇지. 그렇지. 이러면 이제 킬 빼고는 다 쓰레기잖아. 이제 킬만 먹는다.
억제기가 파괴.
이제 날카롭게 하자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어떤데? 그렇지!
거제.
제제! 잘해.
메이지 삼대수 이론이 진리다.
아이고, 자애로운 지구, 보배로운 지구님, 마흔돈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유기당한 이즈리얼 줘야지. 아니, 진짜 또, 또 나갔네, 이 사람? 요번엔 진짜 나간 것 같은데? 연애하러 간 것 같아. 야! 그거 말은 하고 가야지. 아니, 진짜 데이트하러 갔네? 아니, 너무하네, 진짜. 어? 나도 저런, 어? 여자 팬 있었으면 좋겠다. 마다마다!